제가 해결해야 될 문제지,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지, 누가 해결할 문제 아니거든. 맞잖아요.
네.
해결해 줄 거 아니면 떠들지 말라고 했어, 내가 열받아가지고. 해결할 거 아니잖아.
그쵸, 어차피 저희들이 해결해야 되는 거죠.
본인이 해결할 거 아니면은
음, 지금 저, 저, 전북에 그, 저, 철거하더만.
괜히 숟가락 얹어서 감이다 뱀이다 이런 얘기 할 필요 없고 당사자가
그 전공 뭐 채용
네, 그것도, 그, 어제 그것도,
아니면
그,
응, 그것도 하고.
내가 판단할 거라고 얘기했어요.
그 엉망진창이더만.
네.
내가 판단하고 내가 정리하고 내가 뭐하고 내가 다 할 거라고.
넘기게 할게요.
범어도 그거야. 왜 변호사 선임해서 우리 맘대로 다 하냐 회사에서. 그럼 누가 누가 정리할 거야 그거.
한 층만 더 내려와.
한 층만 내려오면 돼?
그렇게 정리해요.
지하 일 층인가?
어?
아니, 여기 앞머리 자란 거야, 여보.
아닌데?
머리 많이 자랐어, 그래도. 조만간 미용실 한번 가야지. 지하 일. 아, 엄마한테 잘라달라. 바리깡 있으니까. 이거 내려야 돼?
잠시만요. 저거 엘리베이터로.
갑니다.
응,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.